영등포구가 기존 월 2회 운영하던 무료 법률 상담실을 6월부터 월 4회로 확대 운영합니다. 무료 법률 상담은 지역 고문 변호사 4명과 법무사 1명이 매주 수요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구청 본관 1층 회의실에서 상담을 진행합니다. 신청은 지역 주민, 기업인, 직장인 등 법률 상담이 필요한 누구나 이용 가능하며 구청 기획예산과로 전화 또는 사전 예약 후 방문해 상담받으면 됩니다. 영등포구가 중국 동포들이 많은 대림동의 중국 문화와 예술 자원을 관광 자원화해 대림동 중국 동포타운 문화거리 만들기 조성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번 사업은 대림역 주변의 다문화 음식거리와 대림중앙시장 주변에서 9월부터 11월까지 한중 문화공연과 중국 문화체험 전시 등 이색적인 볼거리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한 공연 관람, 중국어 체험학습장, 중국 음식 체험 등 중국 문화와 일상을 체험하며 이해하는 중국 문화체험 1일 투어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6월 9일 1차 투어가 진행된 뒤 8월까지 총 8회 실시될 계획으로 투어 관련 신청은 KC 동반성장기획단 홈페이지에서 하면 됩니다.